네, 오늘은 남녀 주짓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둘 다 black belt죠. Black belt면 10년 이상씩 수련한 고수들인데 과연 어떤 대결이 될지 대결 함께 보겠습니다. Standing에서 잡기 싸움 하고 있죠. 자, self guard 갑니다. 남성. 자, 다리 잡고 kneebar 시도하나요? 상대 양 다리를 싸잡았죠. 지금 발 간지럽히기인가요? 글쎄요. Toe hold도 아니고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는데 다시 standing으로 갑니다. Back을 잡았죠. 다시 그라운드로 갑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자, 남자 선수 부럽네요. <laughs> 자, top으로 올라왔죠. Top에서 armbar 그립을 잡았는데 자, 뽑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탭을 쳤고요. 남성. 글쎄요. Black belt인데 <laughs> 실력이 애매하죠. 다른 무술 black belt인지. 암튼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이번 대결 러시아 남녀 MMA 대결입니다. 둘 다 아마추어 관종 파이터고요. 자, 대결 전에 신경전을 벌여봤는데 남성 선수 먼저 등장합니다. 몸이 지금 운동을 전혀 안 한 몸이죠. 예. <laughs> 168에 68kg 먼저 들어와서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성 선수도 등장했고요. 155에 37kg 초딩 몸무게죠. 초딩 대 삼촌의 대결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대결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떼치펀치. 싸잡았죠. 자세가 좀 거시기 한데 머리끄댕이. <laughs> 자, 다리 잡고 늘어집니다. 거꾸로 잡고 서울 구경. 심판도 같이 잡았죠. 위험해서 멈췄고요. 경기 재개합니다. 복부 안면. 인양바라 돌진. 지금 어퍼를 배꼽 아래로 날리는데요. 거시기 공격. 좋은 반칙이죠. 도끼질 펀치. 말라서 장작인 줄 알았나요? 장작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자세가 전형적인 찐따 포즈죠. 지금 때리고는 싶은데 몸이 말 안 들어서 미치고 환장을 누르십니다. 자, 머리 잡고 쓰담쓰담. <laughs> 여성 선수 심쿵할 것 같죠? 펀치 날려보는데 1라운드 끝납니다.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로킹 날리면서 들어가 봅니다. 다리를 잡았죠. 깽깽이로 방어하고 있고요. 인양바라 밀치기. <laughs> Back mount 잡았고요. 발 뒤꿈치 공격. 발 뒤꿈치 공격에 일부 후퇴합니다. 펀치 한타, 로킥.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자, 경기 잠깐 멈추는데요, 심판. 펀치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죠? 카메라에 안 잡혔는데. 성 선수 경기 포기합니다. <laughs> 3초 승리로 마무리가 됐고요. 네, 러시아의 아마추어 파이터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